페이를 얼마 주면은 뭐 마무리까지 되나요?
뭔 개소리야!
남자친구가 그거 보고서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사진을 찍어서 보내니까 <laughs> 바로 연락이 없, 없더라고요.
아, goorum_boutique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용산에서 구름 뷰티크를 운영하고 있는 왁싱이랑 스킨 플래닝 전문 원장입니다.
혼자 관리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혼자 하고 있어요.
음, 이 정도를 운영하려면 여기 지금 상장들도 엄청 많은데 얼마나 공부를 해야 되나요?
경력이 육 년 차 됐고요.
오,
직원으로부터 시작해서 샵인샵, 그리고 요번에 새로 확장 이전해서 전체적으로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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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이런 쪽으로 입문하게 되셨어요?
왁싱을 제가 처음에 시술을 받다가 관심이 생겨가지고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직원으로 일하면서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샵 한번 소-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요?
어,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받았던 대회에 나가서 수상한 상장들이고요.
음, 네.
여기가 왁싱룸이에요. 그래서 이제 손님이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탈의를 하시고, 여기 일회용 치마랑 수건이 있어서 뭐 간단하게 씻으셔야 되는 시술을 하시면은 여기서 씻으시고 짐은 이쪽에다가 보관해 주시면 되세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이게 샤워실인가요?
네, 여기 샤워부스.
오, 샤워실이.
그래서 간단하게 브라질리언 하실 때 샤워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네. 음, 음. 인형은 뭔가요?
고통 인형이라고 해서 브라질리언 받으실 때 이렇게 조금 안고 계시거나 이렇게 쥐고 계시면은 통증을 조금 덜 느낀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약간 위안 삼아서 많이들 쥐고 계세요.
음,
저는 이걸 주기적으로 자주 교체해가지고 손님들이 하도 쥐고 계시니까 이게 뜯어지는 경우도 있고 좀 꼬질꼬질해져서 자주 바꿔주는 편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오, 여기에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다 되는 걸까요?
일단 누워서 하는 시술도 있고요.
음,
앉아서 하는 시술도 있고, 여기 옆방에 가시면은 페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스킨케어랑 여기 앉아서 페이스 왁싱 시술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눈썹이라든지 인중 이런 데 시술하는 공간.
음, 음. 뭐 혼자서 하시기에는 좀 바쁘지 않으세요?
예약대로 받고 있어가지고 시간을 조절해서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혼자서 다 하신 거예요?
네, 업자 불러서 제가 이거를 준비하는 동안에 성수기였어서 그냥 인테리어 업자한테 맡기고 시술하다가 중간중간에 한번 들리고 끝나고 한번 체크하고 했었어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좀 엄청 좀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냥 무조건 인테리어 업자 다 맡기면은 좀 더딘 것도 그렇고 체크가 잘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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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샵을 고르실 때 굉장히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
저도 원래는 샵인샵이었어가지고 요번에 처음 상가를 구했는데 체크해야 될 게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일단은 뭐 내 가게 위치나 뭐 이런 주변 환경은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뭐 내 옆 가게도 뭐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약간 소리 같은 거나 이런 피부 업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용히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주변에 뭐, 뭐 노래방이 있거나 뭐 골프 치는, 뭐 골프공 치는 소리가 나거나 이러면 안 되고, 위에도 아래도 뭐 있는지를 조금 잘 확인을 하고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아무래도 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월세나 이런 관리비 정도를 계산해서 하는 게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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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샵을 하시면서 힘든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왁싱이 뭔지 모르는 채로 이제 계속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계속 그래서 아, 조금 이상한데 하고서 그래도 받아, 받았어요. 그랬더니 받았는데 뭐 왁싱 어디 부위가 있죠?
음, 음,
어디 해야 되죠? 뭐 왁싱이 뭐죠? 이런 식으로 물어보네요, 갑자기. 그래서 아, 아니 왁싱 하고 싶으셔서 연락하신 거 아니냐고 했더니 어, 막 이러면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왁싱이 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냥 왜 전화했는지 모르겠는 <laughs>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 막 새벽에도, 새벽에도 전화하시는 분도 많고, 근데 그것도 발신자 표시 제한.
아, 진짜요? 음, 음. 지하에 있으면 약간 노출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홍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세요?
일단은 왁싱이라는 그 시술 자체가 뭐 지나가다가 아, 한번 해볼까 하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보통 인터넷으로 많이 검색을 해서 오시는데 인스타그램으로 통해서 많이 오시고요.
음, 어, 그렇죠. 음,
뭐 유튜브 예전에 촬영한 것들 보고도 오시고, 아니면 소개, 지인분들 소개, 라디오 출연도 했었고, 그 외에도 다른 것들도 섭외가 많이 왔는데 이런 왁싱 쪽이 아니라서 그냥 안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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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디오 출연. 어, 어, 어. 뚜잡스티비에 이렇게 나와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직업을 소개하는 거라서 왁싱을 조금 알리면 좋겠다, 뭐 이런 직업을 관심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요즘에.
음, 음,
그래서 뭔가 발전하는 그런 사이트?
음.
약간 앞으로 되게 엄청 뜨실 것 같은 그런 사이트인 것 같은 거예요.
아, 아, 왁싱이라는 거, 이게 불법은 아니죠?
네, 불법 아니죠.
아, 불법은 아니고, 어,
이게 그 피부 자격증이 있어야지 살, 그, 할 수 있어요.
음, 어,
국가 자격증. 왁싱 같은 경우는 피부 자격증이 있으면 시술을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왁싱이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뭐 교육을 받거나 뭐 샵에 취직해서 직원으로 일하면서 해서 경력을 쌓아야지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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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처음부터 자격증 딴다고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네, 할 수는 있는 요- 조건은 주어지지만 이제 손님을 할 수가 없겠죠.
아, 손님 할 수 없다.
네.
브라질리언 기준, 이 왁싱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브라질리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위생적으로 털 때문에 뭐 습진이 생긴다던가 뭐 여성 질환이 생긴다던가 이런 걸 조금 방지를 할 수가 있죠.
음, 음, 미용 목적으로 했던 건 아니네요.
요즘에 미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요즘에는 미용을 많이 하시고.
근데 가끔 뭐 병원에서 추천을 받아서 오셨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음, 음, 음. 하시다가 좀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부부분이 있으신데 요즘 커플로 많이 받아요. 근데 이제 남편분이 이제 왁싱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인분한테 이제 왁싱 같이 받자고 하는데 이제 부인도 처음이고 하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왁싱을 받을래 아니면 아이패드를 가질래 이렇게 했는데 남편분이 왁싱 받는다고 해가지고 아이패드를 포기하고 왁싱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
아. 어, 아니, 아이패드보다 왁싱을 원했다.
네. 네.
어, 찾아오는 손님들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남자가 구십 퍼센트.
진짜요?
왜냐면 남자분들이 털이 많고, 이제 저도 왁싱하면서 알았는데 은근히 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어, 아, 맞습니다.
예, 수염도 그렇고 뭐 다리털 이런 데도 운동하시는 분들은 특히 겨드랑이도 많이 신경 쓰시고,
엄청 스트레스입니다. 네네네. 오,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턱에 있는 것도 이게 왁싱이 가능한 건가요?
네, 수염 같은 경우도 가능해요.
아, 어, 수입이 궁금하거든요. 월 몇 최대 매출 얼마입니까?
최대는 진짜 많이 벌었을 때는 이천, 성수기 이천까지는 벌어봤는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못 벌고요. 순수익은 그래도 오백은 안 될 때도 있긴 하지만, 네.
오백 정도. 안 될 때도 있고.
나가는 돈이 너무 많으니까 순수익을, 왜냐면 샵인샵일 때는 이제 제가 그냥 월세만 내고 다 가져갔다면 이제 여기로 옮기고서는 이제 뭐 관리비도 비싸고 월세도 있고 이제 제가 조금 뭐 피부나 이런 것도 더 하면서 뭐 재료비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순수익을 계산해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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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세 이 정도는 몇 평 정도고 어느 정도의 비용이 나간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저희 샵은 십이 평 정도인데 무조건 백만 원 이상이고요.
음, 어,
여기는 백만 원 이하가 없어요. 무조건 백만 원 이상이고 관리비도 샵인샵 월세 수준의 관리비가 나오니까 하면 뭐 고정수업이 이백은 그냥 나가겠죠.
음, 음, 이백은 나간다. 가격의 측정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쓰고 있는 제품 자체가 좀 저통증 왁싱, 저온 왁스 좀 프리미엄 라인으로 다 쓰고 있고요.
음, 음, 음,
아무래도 경력도 있고 제가 대회 수상도 있고 이런 거랑 복합적으로 이제 샵 운영도 해야 되니까 그거에 비례해서 하고 있어요.
음, 오. 음, 이, 이 직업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혹시 줄만한 팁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조심하세요 라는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음, 왁싱 자체가 이제 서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아무래도 많이 들어요.
음.
그래서 체력을 조금 길렀으면 좋겠고, 이게 이렇게 떼는 과정에서 이제 아무래도 손님한테 통증을 주는 시술이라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막 손님이 아 아파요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그거를 이제 아 어떡해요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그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음.
막 아 미안해서 못 듣고 막 이랬었거든요.
오,
근데 이제 그러면 손님이 더 아파하니까 좀 그런 정신력을 좀 키울 수 있는 조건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아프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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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도 있어야겠죠?
뭐, 아, <laughs> 돈도 있어야 된다?
<laughs> 돈.
아, 어, 어.
이제 그거를 배우려면 아무래도 잘 배워야겠죠. 누구한테 배우냐에 따라서 중요하니까.
음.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르치시기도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직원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차근차근 뭐 샵도, 뭐 샵인샵도 해보고 이제 여기 창업도 해봤으니까 그런 걸 전체적으로 알려주는 교육을 앞으로는 조금 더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음, 음. 그럼 앞으로의 좀 목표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앞으로는 뭐 시술도 제가 뭐 왁싱 말고도 다른 시술도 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손님들한테 좀 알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교육 쪽으로도 하면서 또 해외도 이제 열리고 하니까 좀 글로벌한 <laughs> 샵이 되고 싶어요. 넓은, 높은 꿈이죠.
홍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왁싱이 이제 아무래도 경력이 오래되고 다른 샵보다는 좀 통증을 적게 시술하는 걸로 유명을 해요.
음.
손님들이 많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혹시 뭐 왁싱이 처음이라서 조금 아프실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 샵에 오면은 제가 통증 없이 시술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뭐 아까 말했다시피 수강생 뭐 왁싱을 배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처음에 어디서 배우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교육을 뭐 처음부터 뭐 창업 이런 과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어, 뚜잡스가 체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원장님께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뚜잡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립니다.